안녕하세요, 루시입니다. 저는 오늘 <laughs> 지리산 바래봉 다녀왔습니다. 지금 무슨 패션이냐고요? <laughs> 파자마 가운에 <laughs> 몽골 모자, 네팔에서 산 모자 쓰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오늘 등산을 갔다 와서 머리가 너무 수세미 방탱이 같은데 안 감았어요. <laughs> 고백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모자 썼어요. <laughs> 자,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지리산 바래봉 다녀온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. 아, 참 통영 아줌마 셋이 데리고 제가 바래봉에 갔는데요. 가는 내내 저는 원망을 들었답니다. 영희 언니 때문에. <laughs> 저놈의 영희 언니 때문에. 뭐라고? 겨울산이 뭐 엄청 춥다고? 뭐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고? <laughs> 추우면 책임 못 진다고? 그래서 세상에 여자들이 내복을 3개나 입고 내복이 없는 애는 막 그냥 스타킹 신고 막 거기다가 쫄바지 입고 등산바지 입고 이랬더니 바지가 감겨가지고 <laughs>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아무튼 저는 사람들 겁주는 데는 정말 일가견이 있다니까요. 그래서 제 친구들이 <laughs> 등산 바지 안에 완전 구스 바지에다가 뭐 있는 거 없는 거 동계 그냥 동계 의상이라면 등산복이라면 뭐든지 막 그리고 막 이렇게 방한 모자도 전부 막 가서 사고요. 전부 막 복면 마스크까지 다 사고 스패츠 사고 또 아이젠 사고 다 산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동계 산악에서 먹을 수 있는 뭐 약과 영양갱 뭐 이런 거 사라 그랬지 그 전부 다 사고 하여튼 가방에 한 짐을 지고 다들 나타났어요. <laughs> 그리고 펄펄 끓는 물 보온병에 2개씩 담고. <laughs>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우리 통영이 영하 3도더라고요. 그래서 하, 진짜 춥다. 이제 큰일 났다. 통영이 영하 3도니 오죽하겠냐. 그래갖고 바래봉은 봤더니 영하 13도예요. 이봐라 어떡하니. 이랬더니 전부 이제 막 공포에 바짝 쩔어갖고 이제 갔어요. 남원에 지리산 허브밸리에 다 도착한 순간 정말 추운 거예요. 그때 아침이 영하 6도였거든요. 그래서 야, 이제 우리 큰일 났다. 이제 그러면서 막 걷기 시작하는데 <laughs> 걷기 시작하면서 이상하게 올라가면서 계속 더운 거야. 그러니까 <laughs> 이 동생들이 저보고 언니 겨울산은 원래 이렇게 더운 거야? <laughs> 그래서 아, 나도 모르겠다. 오늘 이럴 수 있냐. 야, 한파라 그랬는데 왜 이러냐 날씨가. 그랬는데 막 계속 올라갔어요. 올라가면서 얘들이 걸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거 못 걷겠다. 언니 기다려봐라. 이러더만은 <laughs> 저 산에 막 부지런히 올라가더니 <laughs> 내복 하나 벗고 그러고 <laughs> 또 산을 타기 시작하는 겁니다. 바지가 전부 감기니까 나중에는 이제 바지를 막 걷어 올려가지고 반바지식으로 해갖고 <laughs> 그러고 올라갔습니다. 지리산 바래봉은 오늘 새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. 다 속은 거죠. <laughs> 우리 다 유튜브에 막 눈꽃이 찬란한 막 바래봉, 정말 막 풍경이 미쳤다 미쳤어. 막 꼭 와보세요. 막 이래가지고 저희 막 다 속아서 간 겁니다. 그래갖고 오늘 거기 산에서 전부 본 분들이 속으셨죠? 아, 유튜브에 속아서 왔습니다. <laughs> 전부 다 올라가면서 영상의 날씨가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바람 불고 추워서 절대 라면 같은 거 먹을 수도 없고 쉴 곳도 없고, 그렇다고 우린 전부 약과 영양갱, 초코바 이것만 가져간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정상 바로 옆에서 <laughs> 전부 라면을 끓여 먹기 시작하고 컵라면을 먹는데 진짜 이 냄새가 진동을 해서 배고파 죽겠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와, 진짜 이럴 수 있냐. 그러니까 이제 동생들은 아, 영애 언니 믿고 와가지고 우리 지금 배고파 죽겠고 저 라면 냄새 맡으니까 더 허기가 진다 <laughs> 막 그러면서 하여튼 엄청나게 오늘은 원망 듣고 욕 얻어 먹은 그런 산행이었습니다. 아, 참. 그리고 지리산 바래봉은 솔직히 말해서 좀 지겨운 산이었어요. 저한테는 계속 눈밭이라 눈밭만 있고 그냥 이렇게 능선처럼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길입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지겨웠는데, 그 정상에서 정상 가기 바로 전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에서 와, 정말 정말 지리산은 어디 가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그리고 제가 계단 올라가기 전에 뒤에서 탁 바라본 순간 와, 정말 전망이 쫙 펼쳐지는데 저 멀리 남원 땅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시야가 확 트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제 계단을 막 올라가서 탁 보니까 그 눈앞에 펼쳐진 산이 쫙 그냥 우리나라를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산이 진짜 골짜기 골짜기마다 정확하게 다 보이고요. 하늘이 너무나 청명하고 깨끗해가지고 시야가 깨끗해 보였어요. 그런데 그 산이 전체가 지리산이었어요. 저는 지리산 천왕봉을 늘 다녔지만 이렇게 멀리서 지리산 천왕봉을 바라보긴 처음이거든요. 노고단부터 시작해서 지리산 천왕봉까지 전 view가 싹 다 보였어요. 그래갖고 그 안내 표지판에 여기는 천왕봉, 여기는 뭐 반야봉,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써놨는데 그걸 보면서 이렇게 보니까 왜 천왕봉만 보면 이렇게 가슴이 뭉클해지는지 몰라요. 제가 천왕봉을 하도 오르내려서 그런지 그게 제 거라고 생각하는지 아무튼 너무나 가슴이 뭉클하고 기분이 좋고 흐뭇했습니다. 그래갖고 내려올 때 정말 정말 계속 바라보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내려오다가 저희가 어떤 분들한테 이제 물어봤어요. 여기 내려가시면 남원에서 뭘 드실 겁니까? 그랬더니 그분들이 어이, 저희는 여수에서 와갖고 남원에서 뭐 먹은 적 없는데요. 막 그런데 뭐 어떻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샛길로 빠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일로 갑니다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가 뭔가요? 그랬더니 여기는 뭐 바래봉 오시는 분들 전문가 코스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또 전문가 코스라서 당장 따라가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갖고 정말 정말 현지인들만 알 수 있는 그 꿀길. <laughs> 진짜 진짜 겨울왕국에 나올 수 있는 나무 숲과 눈밭을 낙엽과 함께 엄청나게 아름다운 길을 30분 동안 아무도 없는 그 겨울 산길을, 샛길이죠. 샛길을 30분 동안 걸어서 내려왔습니다. 완전 완전 지름길이었는데 운주사 뒷길이었어요. 정말 아름다웠어요. 정말 진짜 그 길을 안 내려왔다면 바래봉이 조금 기억이 안 남을 뻔했습니다. 그 올라갔을 때 전망은 정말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또 가고 싶지만 시작해서 올라가는 한 2시간 정도의 그 밋밋한 오르막길은 저는 별로였는데 내리막길이 너무나 환타스틱했습니다. 정말 제가 다음에 그 길을 안다면, 그 길을 기억한다면 그 길로 내려오고 싶어요. 아, 근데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저는 그래서 내리막길 올 때 아주 그분들 프로페셔널한 분들을 따라왔기 때문에 저희 동생들한테 더 이상 욕을 안 얻어먹게 됐습니다. 그 애들이 말했어요. 언니 정말 멋있었어. 그런데 언니는 어떻게 그래 사람들하고 쉽게 친해? <laughs> 언니가 우리 팀이 아니고 그 팀인 줄 알았어. <laughs> 그렇죠. 저는 어디 가도 환경 적응 잘하고 환경 친화적인 성격입니다. <laughs> 그게 저의 장점이자 단점이죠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어떠셨어요? 저는 바래봉 갔다 왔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셨나요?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지리산기 드릴 테니까 많이 받으세요. 좋은 밤 되세요.